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드럼통 밴드 히터입니다. 기존의 드럼통 밴드히터 1단이나 2단이나 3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경첩을 사용해서 반을 나누었었죠. 하지만 이제는 일체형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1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체형으로 제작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요. 원래는 보통 디지털 조절기가 달리는데 소비자께서 아날로그 타입으로 원하셔가지고 아날로그 타입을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원을 넣으면 불이 들어오죠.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데 지금 이 온도계는 max 200도짜리입니다. 그래서 높은 온도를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200도짜리로 설정을 해놨고요. 220V 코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 가운데 경첩은 없지만 뒷면에는 이렇게 매미고리를 사용해 가지고요, 걸어서 딱 제쳐주면 간편하게 잠글 수 있는 타입으로 동일하게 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파이가 좀 더 크거나 작거나, 그리고 또 원하는 이런 조절기가 달릴 수 있는 제품은 원하신다 그러시면 제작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조절기가 달려져 있는 제품은 어느 정도 사이즈가 조금 돼야 돼요. 그래야지 비열이 있고 발열 부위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은 열이 나지 않습니다. 가운데 부분에 만약에 열이 나면 이 안에서 전도되는 열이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조절기를 녹여버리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비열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센서가 붙어 있는데 센서가 있는 곳은 열이 나는 곳이죠. 그래서 이쪽까지는 요만큼 열이 나고 이 가운데 부분은 열이 나지 않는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도 전도되는 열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심해서 저희가 잘 조절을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총 3개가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원하시는 사이즈나 원하시는 모양이라든지 그리고 또 원하는 용량이라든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저희 태양전열코리아로 연락 주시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사이즈, 고객님이 원하시는 용도에 맞도록 잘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제품은 드럼통 사이즈에 부착할 수 있는 밴드 히터였고요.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 모두 다 제작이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